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N입니다. 한화오션이 이렇게 단기 상승 후에 지금 보합권 유지하고 있는데요. 조정 후에 반등 타점 그리고 보합 유지라 건강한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화오션이 어떤 움직임을 가져갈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화오션 관련 내용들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오스탈 재인수를 했습니다. 이 재인수를 한 이유가 있을 건데요. 우선은 직간접 방식으로 지분을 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걸 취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스탈의 최대 주주로 지금 올라섰는데요. 자, 이게 오스탈을 왜 인수를 하려고 그렇게 집착을 하고 있냐? 자, 오스탈은 호주뿐만 아니라 미국의 앨라배마주 모빌, 그리고 캘리포니아주 샌디에고의 조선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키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미 해군의 사 대 핵심 공급 업체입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선 소형 수상함과 뭐 군사 지원함에서 시장 점유율이 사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를 계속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오스탈을 인수를 하면서 결정적으로 결국에는 미국 함정을 공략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요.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미국의 공화당 의원들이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그간에는 함정을 반드시 자국 내에서 건조하도록 강제해온 규제를 좀 완화하겠다라는 얘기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은 이 미국 내, 미국 내 자국 어떻게 보면 함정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회사가 해외에서도 만들 수 있게 어떻게 보면 조치를 해주겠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그 이 오스나를 계속적으로 인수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겁니다. 자, 이번에 인수가 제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즉 허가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화오션 입장에서는 엄청난 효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바로 이렇게 주가에 반영이 되는 모습이 나왔고, 추가 상승 여력도 충분히 존재하는 그런 움직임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호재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호재를 좀 체크를 해보면 경상남도에서 미 함정 MRO 사업의 성장 동력으로 육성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한화오션을 포함한 열네 개 기업을 어떻게 보면 육성 단지로 만들겠다, 경상남도를 그런 단지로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 국책사업으로 전환 가능성 역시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지금 MRO 사업이 한화오션에서 이번에 성공적으로 수행을 하면서 국제사회에 한국의 기술력을 좀 어떻게 보면 인정받은 상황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미국 입장에서는 전력 강화가 시급한데 자국 저소, 조선소에 엠알오를 맡겨도 장, 정비가 좀 지연되기 일쑤고, 그러면서 전력 강화가 좀 늦어지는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동맹국의 물량을 어떻게 보면 넘기는 그런 상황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MRO 사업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몇 개국 안 됩니다. 중국을 제외하면 한국과 일본이 어떻게 보면 유일한데요. 거기에 이 한화오션이 대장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제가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MRO 사업을 왜 적극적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한화오션이 정말로 이 MRO 사업으로 인해서 엄청난 흥행이 나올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는 건 바로 이 트럼프가 주한미군 방위비 증액을 계속적으로 요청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주한미군 방위비 증액이 된다. 하지만 지금 주한미군한테 우리가 주는 방위비는 주한미군이 쓰고도 넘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주한미군 방위비 증액이라는 명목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MRO 사업을 국내로, 국내 기업들한테 주고 그 방위비 명맥으로 우리나라에서 지원하는 방식을 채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MRO 사업을 진행을 해봤던 한화오션이 엄청난 호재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화오션 주가를 한번 보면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 대비해서 저점 구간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 우상향, 우하향 추세선을 단기간에 뚫어주는 움직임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우상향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추가 반등 나올 가능성, 그러면서 최소한 십칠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여기서 지지력 테스트를 한번 봤겠지만 이 구간 돌파 나온다면 다시 한번 신고가 도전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가 형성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탄핵 정권, 탄핵 지금 시국 이후에 우리는 이 사, 이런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볼 가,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다시 일봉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 지금 체크해야 되는 건 바로 이 우상향 추세선입니다. 계속적으로 우상향 추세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여기서 단기간에 하락 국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 하락 국면 나왔을 때는 이 우상향 추세선을 기준점으로 삼고 이탈 시에는 우선은 정리해 놓고 더 빠진 이후에 이 구간에서 뭐 예를 들어서 지지 후 반등 나오는 구간 반드시 존재할 겁니다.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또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이렇게 조정타가 왔을 때 우상향 추세선을 기준점으로 삼고 이 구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매수가를 준 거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사 모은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잡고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지 후 반등 나왔을 때는 전고점 부분에서 익절가 잡으면서 분할 매도 관점으로 익절하신다면 급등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그 흐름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전략적으로 대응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이렇게 급등 종목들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한화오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전화번호 찾고 문자 보내기 힘들으셨던 분들 저희가 편하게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더보기를 한번 클릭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더보기 클릭하시고 그 다음 화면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밑에 쪽에 더보기 다시 한번 클릭, 그리고 위쪽에 파란색으로 이 부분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내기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편하게 숫자 일이나 종목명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했던 내용들과 추가 자료들 저희 공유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번으로 참여 또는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라이브 종목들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보방 들어오셔서 무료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